자, 100km 이벤트 제가 한 거 당첨자 추첨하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메모장에 적어 놓은 게 총 22명이거든요. 22명? 22명인데 1번부터 22번 중에 번호판 돌려서 나오신 분으로 제가 이거 지금 받아놓은 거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받아놓은 게 막걸리, 시향가에서 제공해주신 막걸리 2병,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온 핸드크림 하고 일반 크림, 이렇게 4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꺼번에 다. 자, 돌림판 돌릴게요. 자, 돌려! 하나, 둘, 셋. 어? 23번? 23번 없잖아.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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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야, 씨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셋. 17번. 17번 누가 17번? 어? <laughs> This is 막걸리, 막걸리 대표님 뽑혔어. 아, 이건 다시 해야겠다. 이건 다시, 다시. 야, 막걸리 대표님 뽑히면 어떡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. 하나, 둘, 셋. 4번. 1, 2, 3, 4. 미미 하이커 77, 미미 하이커 77 축하드립니다. 저 보내드릴게요. 따로 제가 DM 주시면은, 주소 알려주시면 제가 지금 보내드리는데 이걸 지금 어떻게 보내드리지? 우선 제가 연락 따로 먼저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미미하이커 77님께 이벤트 당첨된 거 선물 보내드립니다. 이 테이프 안 빌려준다고 그래서 제가 갖고 다니던 청테이프로 해서 붙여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택배 선물, 이벤트 선물 여기다 놓고 가겠습니다. 잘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